반갑습니다.
와!
어찌어찌 평창으로 이러, 이렇게 오기 싫었는데.
안 오더라가?
원정 비비팀 원정 산행길.
이렇게 오기 싫었어 난. 좀 여유롭게 왔어야 되는데.
왜?
좋잖아 여기.
얘는 뭔가 좀 해갖고 왔어야 돼.
한적하게 와야 되는데.
야, 어.
안녕하세요, KKongga입니다. 팔 년 만에 평창입니다. 비비팀과 함께 평창을 가자 가자 했는데 어쩌다 보니 떠밀리듯 오게 됐습니다.
아, 엄청 커 보여요. 뒤에 맨 게 엄청 커 보여.
지금은 평창에서 리그전 진행 중이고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어, 아침에 모닝 비행은 저는 퓨마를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임 팀장님을 따라 오다 보니 평창까지 왔습니다. 어, 대회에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이방인 느낌이지만 평창은 참 고요하고 좋습니다.
대박이다.
뭐야?
보여?
뭐야? 나 다른 게.
안 보여.
햇빛, 햇빛. <coughs> 여기 저거 잡힌다고 그랬어.
장암산을 능선을 따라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초반에 능선까지 올라가는데 경사가 좀 있지만 그 다음부터는 자연 속을 걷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계속 오르막인데?
한 번이면 끝이라면서.
저번에, 저번에 온다. 배 많이 났다.
네, 네, 차 엄청 떴다니까요 지금 이건.
이제. 어?
차를 한 삼 킬로미터 쪘어요.
최근에 주말마다 기상이 안 좋아서 운동을 하지 못한 탓인지
저거 다리 저거 괜찮은데 배가 뜬다고.
나이가 저 탄수화물 안 먹는데도 이렇게 살쪄.
지금 살찐 얘기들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니까. 라고?
날씨가 별로 안 좋았어, 아침에.
아침에?
어.
낮에도 썩 안 좋았잖아 처음에. 아침 아침
이게, 이게 치잖아, 치.
아, 이거야?
응. 그건 치고, 그리고 여기서 싸운 거는 곰치고.
이번에는 산나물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뭐가,
취나물, 곰치.
곰치를 따왔다고 자랑하더라고요.
뭐가 다른 거야?
저거는 나물 해 먹고, 곰치는 그냥 쌈 싸 먹고 아니면 간장에 졸여갖고 그래 먹는 거지, 곰치.
아, 벌써 삼겹살 구워 먹고 싶어.
<laughs> 그래?
이거.
우리 저기부터 시작했잖아.
응. 나 입구에서 저 처음부터.
저부, 저부터 했으니까 한참 걸리잖아.
아,
저, 도, 우리 주차장에서 와서 그랬고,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밖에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일 킬로미터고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laughs> 예.
저기 일 킬로미터 되잖아. 저까지. 다리.
일, 어, 그때 일 킬로그램 더 된 것 같아, 그러면.
다리 있는 데까지.
지금 이 점 사오 킬로그램 왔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여기는 안 그래도 봤으니까.
예봉산을 걸어봐야 <laughs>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겠구만.
그래. <laughs> 예봉산을 걸어봐야.
예봉산, 예봉산은 진짜 악산이 악산.
예.
악산.
야, 씨, 너네들 세 시간 이상한 데 갔다 와갖고, 씨.
예봉산을 걸어봐야.
오르막 급.
능선을 따라 걸으니 힘도 안 들고 소나무 숲을 지나면서 풍광이 너무 좋아서 절로 웃음 짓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렇게 여유 있는 산행을 한 번씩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진짜 좀 수월하게 간 거죠.
한 시간 이십 분도 안 걸려.
그때는 긴장을 엄청 하고 왔어요.
<laughs>
힘들 거라고. 근데 아, 별로 안 힘들더라고.
화이팅!
정말 오솔길을 걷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제 갔더니, 아, 그 꽃에, 꽃도 끝내주더구만. 노란 꽃인데 되게 이쁘더라고.
어디?
산, 어제, 거기, 구조하러 갔는데,
노란 꽃은 뭐야?
어, 처음 보는 꽃인데 이쁘더라고. 동그랗게 갖고. 아, 다 왔으면 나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평창 시내와 강이 한눈에 보이는 곳입니다. 아침은 약한 배풍입니다. 동쪽에서 살짝 살짝 바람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륙장 풍경입니다. 팔 년 만에 왔지만 변한 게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다니던 스쿨에서 같이 비행을 했던 분을 만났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첫 번째 더미로 종호님이 이륙합니다.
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 좋다.
두 번째로 영수님이 나갑니다.
오케이. 더더더 더더 빨리 뛰어.
저는 무리하지 않고 전방 이륙으로 나갑니다.
가보자.
역시 아침에 하는 비행은 새로운 느낌이 있습니다. 평창 시내를 돌아서 흐르는 강을 한번 감상하시죠.
강가 옆으로 텐트는 물론 캐러반을 포함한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길 주변으로 쭉 세워져 있는 캐러반이 보이시죠? 또한 지금 물공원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지금 공사장에서 소리가 조금 요란합니다. 주차장 앞쪽으로 평창 바위공원이 있습니다. 어, 나무들 사이사이에 데크를 만들어서 텐트를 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도 착륙장 바로 위쪽으로 텐트를 쳐서 이틀 동안 자연 속에 묻혀 있을 생각입니다. 영상 끝부분에 대한비비팀 일원들이 찍어주신 이륙과 착륙 영상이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예전 스쿨에서 같이 비행하던 때가 생각이 나더군요. 정말 반가웠었습니다. 이번 리그전 레스큐로 참가 중인 진성 강사가 제 예티를 타고 착륙 들어오고 있습니다.
빵! <laughs>
제 전방 이륙 영상입니다. 영수님이 찍어주신 제 랜딩 영상입니다. 끝까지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콩가였습니다.